하나는 떨어지고 하나는 위로 떨어지고.
이거는
한 팀 와요.
걔네 스카 다 떨어졌다.
그럼 얘 죽이죠.
크랙이 근데?
아, 개피야, 개피.
다운.
저 일단 총알 좀.
여기 하나.
총알이 없어가지고 다시 farming 좀 할게요. 어제 내려왔어요 다?
어, 여기 있다. 아, 못 맞았네.
붙어요? 다운.
뒤에, 뒤에! 뒤에, 뭐야, 어나더 해봐. 뒤에. 얘 언제 여기 있어? 어, 어, 어. 뭔가 처절하다.
일어나.
아, 있어, 있어, 있다고.
Wake up! 방갈이나 해야겠다.
위에 카고 붙이면. 여기 한, 어나더, 어나더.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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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하나 crack.
Nice.
그냥 붙을 때 같이 들어갈게요.
저 총이 없거든요. 예, 가는 중 여기 하나, 둘.
와우. 먼저 빼서 heal할게요. 아니다.
개피, 개피. 둘 다 개피, 둘 다 개피.
들어가!
나 몇 개 없어요? 어,
아, shotgun bolt 없는 게 조금 흠이다.
저도.
여기까지 털어보실?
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. 제 감이 말했어요. 여기서 shotgun bolt가 나온다.
그럼 제가 먼저 갈게요.
조금부터 두 개가 필요한데? 아니면 이거라도.
없네요. <laughs>
에헤.
Q.
어, 왔어, 왔어. 반갑?
좀 할게요. 얘를 뺐죠?
네.
하나 맞았다.
제 P60, 발키리.
몸으로 뺄게요.
예.
힐했을 거예요.
브레니 혼자인데 너무 멀어요. 브레니 빼요, 빼, 빼, 브레니 빼. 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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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 go.
뺄게요. 아, 완전 개피인데, 까비. 아, 하나 완전 빈산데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제 crack, 제 crack. 저 heal 좀. 저 heal. Crack하고 P30 갔어요.
다른 속도도 있어요.
뭐야?
그럼 그냥 갑판부터 먼저 갈게.
아니, 도망가.
도망갔어요, 혹시?
도망갔어, 도망갔어. 양념만 지울게. 어에에에.
너구리님 안녕하세요.
몇 명?
가까워요?
오는데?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옥테인.
없는데?
여기 있어, 있어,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아래.
다른 squad네? 다른 squad another.
레이스네요.
네. 레이스랑 발키리. 됐다 됐다.
뭔 장구죠? 얘네들?
네.
아, 올라갔네. 얘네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발키리라서.
쫓아가요, 쫓아가요.
맞췄다.
저 위로 올라갈게요, 저.
두 명 맞췄다. <laughs> 피포드님 안녕하세요.
올라가, 아, 내가 옥테인인 줄.
쟤네 heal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. 쟤네 두 명은 파갑이었어요.
어디 있지?
왼쪽.
하나 짤.
Nice.
여기, 여기, 여기. 저거는 뭐 포기해야지.
야, 고. 내 친구 버려?
친구 버려.
아, 차지 라이플. 너 지금 나에게 차지를 쐈어?
가네들 막고 있네, 쟤네들. 굳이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디.
굳이?
자제 라이플.
차지 여기 있음.
네, 차지 왼쪽 위에 있어요.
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와줘. 뒤에 왔어, 와줘. 뒤에 있어, 와줘.
아, 스카라다.
들어가고요.
저.
와, 망했다.
빼요. 연막.
아, 뒤에 차지 써요!
아, 그냥 앞에 집 먹을 거야, 그냥?
딴 데로 빼죠 우리.
앞에 집 먹을 거야, 그냥?
요 집이라도 먹어.
앞에 집 먹을 거야, 그냥?
어디 집.
아, 근데 차지 라이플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. 실베 주세요.
아까 그 떨군 거 못 먹었죠?
제가 가져갈게요.
네, 못 먹었어요. 어디서 먹어?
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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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두 개 드림.
아, 제가 가져옴. 맞죠.
이런 데를 먹으면 제일 안 되려나?
아, 근데 저기가 은근히
근데 우리 뒤는 확실히 없거든요? 그래서
그냥 살살 붙어야 될 것 같은데?
얘네 떨어졌다. 얘네 떨어졌다. 여기 있던 애 떨어짐. 여기 있던 애 떨어짐.
살짝 붙는 거. 여기 뒤에, 뒤에. 얘네 우리 쪽 부른다.
잘 안 보여요.
여기 jump pad 깔았어요. 여기 미리 깔아놓을게. 여기 미리 깔아놨어.
네네.
여기도 안 걸치긴 하건데? 여기 안 걸치긴 하는데? 여기.
그래요.
오, 그럼 좋죠.
왼쪽 아래는 확실히 없는 것 같고.
오, 이거 이쪽으로 가도 되겠는데요?
우리 뒷각이 없어. 뒷각이 없어.
응, 뒷각이 없어서.
오른쪽에 두 팀이고 왼쪽에 한 팀.
오, 좋다.
어우, 에탄 징그러.
라스트네, 라스트인데, 님들. 님들 알았어.
잠깐만, 쟤네 다운되는 거 보고 가자. 다운되는 거 보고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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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다운된 거 아니에요? 둘 다운 아님?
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?
맞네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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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 왼쪽에 둘.
오른쪽에도 하나. 아, 오른쪽에 둘.
그러니까 쉬어야 돼. 어차피 궁 있어. 궁 오면은 얘네들 어차피 여기로 다 와야 돼. 여기로 다 와야 돼가지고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우리 이거 도와주는 거야.
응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셋 다 살았어. 아, 이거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에, 오는 것만 잠그면 돼.
왼쪽 잡았어야 했네.
오는 것만 잠그면 돼. 오는 것만 잠그면 돼. 어차피 오는 길 여기밖에 없어. 여기만 먹으면 돼. 여기만.
웃었습니다.
뭔.
마녀님 쪽으로 하나? 마녀님 쪽으로 하나? 빼요, 빼, 빼, 많이 빼요. 궁 켜, 많이 궁 켜.
하나 개피?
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.
안 보여.
바로 내려왔다.
라 민다.
안 보여.
집으로 일단.
뭐야.
하나 짤. 나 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어.
오!
와.
아, 궁 없으셨구나.
그누뚱님 뮤트인가봐.